자, 워크온 커뮤니티 이제 초대 받고 이제 문자가 오실 건데요. 여기 오시면 이렇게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에 워크온 커뮤니티 초대합니다 오면요, 예, 밑에 있는 링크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뭐 메시지가 뜨는데요. 예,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여기에 이런 페이지 화면이 뜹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했을 때 워크온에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간단하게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참여 중인 커뮤니티라고 해서 뜹니다. 근데 자, 여기 들어가기 전에 홈 버튼을 누르셔서, 자, 지금 제 아이디가 이제 닉네임이 햄찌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개인정보 쪽으로 넘어가요. 근데 여기다 이제 닉네임에 햄찌를 없애주시고 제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근배, 그래서 어유, 예. 그래서 완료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정상적으로 제 이름이 이렇게 바뀌고요. 자, 나중에 여기 이제 저희 커뮤니티에 오셔서 여기 밑에서 세 번째 사람 커뮤니티 눌러서 어, 워크업 이제 어, 캠페인을 하실 때는 이렇게 내리시면은 여기 게시판이 있습니다. 대시보드 옆에 게시판 여기 누르시면은 지금은 예, 글을 올리신 분들이 없어서 없을 텐데요. 나중에 이제 주자들이 이제 생기면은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글을 써서 올릴 겁니다. 이렇게 글쓰기 하면 사진도 이렇게 올리실 수 있고요. 내용도 첨부하실 수 있으니까 칠월 일일자에 제가 올리는 내용을 보시고 예, 참고하셔서 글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